카드는 있는데 현금은 없으신가요? 분명 매달 쓰고 있는 신용카드가 있지만 정작 통장에 남는 돈은 없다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들고 있는 그 카드로 당일 현금 입금이 가능한 방법 알고 계셨나요? 그 방법이 바로 카드 현금화입니다. 카드 현금화는 신용카드에 사용 가능한 한도를 활용해서 지정된 안전한 상품을 결제하고 그 결제 금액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고 직장, 소득 여부와 상관없이 누구나 가능합니다. 무직자, 프리랜서, 주부도 오케이. 신용불량자도 가능. 진행부터 입금까지 10분이면 완성. 12개월까지 할부 가능. 100% 비대면으로 안전하게 처리. 진짜 그렇게 빠른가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실제로 상담부터 입금까지 10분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이런 분들에게 카드 현금화는 실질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월급 전 갑자기 현금이 필요한 직장인, 카드 한도는 남았지만 대출은 막힌 무직자, 병원비, 고지서, 생활비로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분, 카드 사용은 가능한데 통장 잔고가 바닥난 상황, 앱 설치도 복잡한 서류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어디서 하느냐입니다. 머니24는 카드 현금화 전문업체로 수년간의 경험과 철저한 보안, 합리적인 수수료와 빠른 입금 시스템으로 수많은 고객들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은 카드 한도 그냥 두지 마세요. 현금이 필요한 그 순간 당신의 카드는 더 이상 소비 수단이 아니라 현금화 가능한 자산입니다. 지금 바로 영상의 고객센터 연락처로 상담받아보세요. 빠르게, 안전하게, 조용하게 당신의 카드 지금 현금처럼 바꿔드립니다.